자, 호텔 로비에 온 것 같습니다. 이 색감 조합, 아, 너무나 좋습니다. taupe 색상 코튼베이지 네이비 그레이 좋지만 컬러 카니발 놓치지 마세요. 특장 카니발 한번 구매하시면 두 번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특장 카니발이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면은 좋은 카니발 만나볼 수 있으니 한번 서원모터스 전시장 방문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특장 카니발 에스더블유 나인 출고기입니다. 작업 내용은 우리 컬러 카니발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서울시 노원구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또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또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기아 자동차에서 정말 베스트셀러 아이템이죠. 전시장 가셔서 직접 타보시고 구매를 결정을 하십니다. 차량을 뭐 직접 보실 기회가 기아 자동차 전시장도 있지만 가시기 전에 부천 서원모터스 전시장도 한번 가보십시오. 가보시면은 이렇게 컬러 카니발 패키지 딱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도 컬러 카니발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서원모터스에서 합법적인 자기인증 제도를 통해서 카니발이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더블유 나인 컬러 카니발 패키지로 리무진 모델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우 카니발도 서원모터스에서 잘할 수 있다, 합리적으로 만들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외관은 기아 순정과 흡사한 색깔을 띠고 있기 때문에 외장은 어떻게 변했는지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원모터스에서 에스더블유 나인 계약 시에는 신차 패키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Above 썬팅 들어가고 있고요. 오늘 고객님 반사 필름을 적용하셨습니다. 반사 필름 측후면 십오 퍼센트, 전면은 삼십 퍼센트 했기 때문에 깔끔하고 정형적인 필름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필름은 정말 외관적으로 봤을 때도 깔끔한 필름이다, 그런 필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신차 패키지를 하면서 기본적인 피피에프, 피피에프 패키지까지 들어가고 있으니 외관 스크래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신차 패키지도 서원모터스에서 에스더블유 나인 최고. 외관은 기아 카니발과 똑같습니다. 실내는 똑같을까요? 들어가 보시죠. 특장 카니발의 진수 에스더블유 나인 컬러 카니발 패키지입니다. 실내는 백팔십 도 바뀐 카니발 패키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로우 리무진, 이게 바로 정석입니다. 컬러 카니발은 천장, 도어 트리밍, luggage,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깔끔하게 싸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색상은 코튼 베이지가 있을까요? 자, 이런 사출품은 코튼 베이지가 맞겠지만, 자, 이렇게 리무진스 완벽하게 풀 트리밍을 감쌌습니다. 심지어는 백판 트리밍까지 감쌌기 때문에 컬러 카니발 패키지 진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컬러는 천장 필라 바닐라 스웨이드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웨이드는 고급차 대명사죠. 이 부드러운 느낌을 리무진에 적용했습니다. 느낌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느낌에서 도어 트리밍 또 말씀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리밍도 깔끔하게 작업을 했어요. 오늘은 전반적인 색상은 메인 색상인 바닐라지만 바닐라에서 포인트 색상 새들 브라운을 적용했습니다. 봄처럼 따뜻한 새들 브라운 적용했기 때문에 상단은 바닐라, 중단은 새들 브라운, 하단은 바닐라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와, 이 크롬 스피커만까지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컬러 카니발 특장 모습 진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존재감 뿜뿜하니까 기아 전시장 가셔도 이 카니발을 만날 수 없습니다. 서원모터스 전시장 오시면 컬러 카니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백판까지, 이런 보이지 않는 곳 굴곡 라인까지 깔끔하게 싸드렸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도 서원모터스에서 해결을 했습니다. B pillar 하단까지 완벽한 풀 트리밍, 서원모터스 최고.
그리고 컬러 카니발의 꽃, 이 리무진 시트 빠질 수가 없죠. 기아에서 순정 카니발은 taupe, cotton 베이지, 네이비 그레이 칙칙합니다. 그걸 뛰어넘는 패밀리카 정석인 컬러 카니발. 아, 물론 기아 자동차에서 차를 받아야 되니까 잘해야 됩니다. 대기업에서 나오는 차량을 서원모터스에서 한 번 더 특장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고객님들 사실 많이 이런 부분을 강조를 해주셨어요. 아, 나는 사실 코튼 베이지, taupe 색상 너무 안 좋아요. 사실 옛날에 새들 브라운 색상은 출고가 돼서 그래도 선택지가 있었는데 고객님들이 taupe가 너무 칙칙하다고 해서 다른 걸로 바꾸세요, 황 실장님. 그래서 바꿔드렸습니다. 메인 색상 바닐라, 포인트 색상 saddle brown, individual이 가능한 컬러 카니발. 이 색상 배합도 고객님이 직접 오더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색감 조합 너무나 좋습니다. 쿠션감은 덤이죠. 허리에 버켓과 rest 목베개는 덤입니다. 컬러 카니발 리무진 시트 최고. 그리고 이런 리무진 시트 한번 앉아볼게요. 와, 이렇게 앉았고, 자, reclining 했을 때 확실히 구인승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넓습니다. 부가세 환급 오케이, 전용 차로가 가능한데 이게 왜 가능하냐? 순정 상태에서 십일 센티미터를 확보를 했기 때문이에요. 이 공간에서 십일 센티미터를 확보하면은, 자, 이런 공간, 이 공간에서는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는데 딱 불편한 거, 자, reclining. 물론 기아 자동차에서는 reclining을 실현시켰습니다. 근데 등받이에 걸리죠. 이 부분을 가운데로 이동해서 사 세대 카니발은 맨날 reclining 이런 따는 작업 했어요. 자, 근데 페리 카니발 기아 자동차에서 reclining 돼서 나옵니다. 이런 reclining을 두 배로 즐기는 방법. 서원모터스에서 회전 공간을 탑재를 하면은 좌우 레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러덩 누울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아 자동차 최고. 그리고 특장 카니발, 컬러 카니발 패키지에는 바닥부는 어떤 작업이 들어갈까요? 시그니처 요트 바닥, 그리고 엘이디 패키지. 시그니처 요트 바닥은 한 장 한 장 까는 individual 요트 바닥입니다. 오늘 색상은 메인은 이렇게 화사한 바닐라 색상인 만큼 화이트 오크 색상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오크 색상 서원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고요. 엘이디 패키지는 플로우 무드등과 엘이디 도어 스커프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서원모터스에선 엘이디 도어 스커프와 플로우 무드등 컬러 카니발 패키지에는 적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승하차를 위한 이런 밝힘, 카니발 이니셜 나오고 있고요. 이 세단 타입이기 때문에 승하차 때는 정말 존재감 뿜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다를 때 안 다를 때 차이 많이 납니다. 컬러 카니발 패키지는 들어가고 있어요. 이 부분, 와, 이것도 열었을 때는 정말 리무진 각인 느낌 제대로 나옵니다. 요즘에 이 플로우 무드등도 인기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컬러 카니발 선택해 주시는 이유겠죠. 컬러 카니발 최고. 일 열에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도어 트리밍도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상단, 중단, 하단 깔끔하게 했습니다. 크롬 스피커망까지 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지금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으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도 리무진 시트가 됐는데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도 아직 비닐 안 뜯었어요. 자, 오늘 고객님 지금 오고 계시는데 좋은 차량 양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 열을 앉았을 때는 푹신하고 안락한 리무진 시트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허리에 버켓은 물론이고 rest 목베개도 너무나 좋습니다. 가운데 헤드 쿠션까지 깔끔하게 싸드렸기 때문에 완벽한 individual 카니발 서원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리무진 시트 최고. 컬러 카니발의 꽃 차박 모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삼 열이 마주 볼 수 있는 효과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열 한번 앉아볼게요. 이 회전 시트는 사실 카니발이 수출형은 회전 시트가 돼요. 세도나 명으로 나가고 있고 팔 인승 차량은 이렇게 회전이 되는데 국내 카니발은 이게 안 돼요. 사실 애프터마켓에서 특장 카니발 이렇게 서원모터스나 사설 업체에서도 가능하신데 이 회전 시트 앉았을 때 높이 중요합니다. 서원모터스 저상형 회전 시트 특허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안락한 이런 느낌. 머리에 닿으면 안 돼요. 회전 시트 이런 거 중요하시고요. 삼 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 열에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rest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rest 시트는 컬러 카니발 패키지에는 꽃입니다. 고객님들이 제일 요구하시는 거는 이런 겁니다. 가족들이 편안하게 가면서 차박이 가능하다. 차박이 아니더라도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 이 rest 시트가 그 부분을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카니발은 sinking 시트, 캡틴 시트도 있지만 사 열에는 sinking 시트가 있어요. 삼 열에는 캡틴 시트가 있기 때문에 단독 시트예요. 근데 이 시트가 좀 불편하거든요. 좁고요. 그래서 와이드한 침대 시트를 배치를 하게 되면 이런 넓은 공간 특장 카니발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넓죠? 그리고 일 열, 이 열 리무진 시트와 같이 색깔 깔끔하게 individual 맞춤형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리무진 시트, 자, 전동으로 recline도 가능하고요. 자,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reclining 되는데 오늘 고객님 옵션 추가를 했습니다. 자, relaxation 모드. 방석을 앞으로 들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쏠림 현상을 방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편안하고 안락한 이런 자세. 자, 무중력 자세가 됐어요. 자, 여기에서 언더 서포트까지 올리게 되면 개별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은 또 개별적으로 이렇게 우리 rest 시트 이렇게 개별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무중력 시트 서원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무중력 rest 시트 최고. 이렇게 rest 시트 승차 모드도 가능한데 차박 모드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위치 하나로 일자로 쭉 펴진 효과 너무나 좋습니다. 앉았을 때도 저상형 rest 시트 에스더블유 나인에는 저상형 rest 시트가 탑재가 됩니다. 앉았을 때 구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본 모드는 안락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앉았을 때 이런 모습이고요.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텔 로비에 온 것 같습니다. 이 색감 조합, 아, 너무나 좋습니다. taupe 색상 코튼베이지 네이비 그레이 좋지만 컬러 카니발 놓치지 마세요. 컬러 카니발 최고. 그리고 컬러 카니발 작업 시에는 또 들어가는 게 제품이 있습니다. 로우 리무진 전용 무드등. 운전석 쪽에서 dimmer 기능이 있기 때문에 조절이 가능합니다. dimmer 기능으로 안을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자, 리무진인 만큼 무드등이 깔끔해야 되겠죠. 무드등이 없으면 리무진이 아닙니다. 깔끔하고 안락한 컬러 카니발 리무진 무드등 들어가고 있고요. 왼쪽 오른쪽 luggage 트렁크 깔끔하게 싸드렸기 때문에 individual trimming 서원모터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상단, 중단, 오늘 고객님이 직접 지시하신 내용이세요. 이런 색상을 하나하나 가능합니다. 서원모터스 외주 없는 봉제 시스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주문 가능합니다. 트렁크랑 이렇게 일체감 있는 새들 브라운 트리밍 서원에서 만나보세요. 서원모터스 최고.
컬러 카니발 트렁크를 열었을 때는 이런 화사한 모습, 봄 같은 따뜻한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트렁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물론 차량이 신차기 때문에 신차 패키지에서 또 중요한 거, 고객님들 바닥방음 많이 하시잖아요. 컬러 카니발 바닥방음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으니 그 부분 걱정하지 마세요. sinking 시트 덮개가 이렇게 있군요. 이 덮개를 이렇게 걷어내면은 구인승 시트가 그대로 있습니다. 부가세 환급 오케이, 전용 차로가 가능한 합법적인 구인승 차량으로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인승 차량 최고. 금일 작업기인 특장 카니발 에스더블유 나인 출고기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기아 전시장 가셔서 차량 한번 보시고 서원모터스 전시장 오셔서 차량 한번 보세요. 확연한 비교 서원모터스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업에서 서원모터스에서 차량을 가져오고 있지만 그 차량을 이쁘게 만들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특장 카니발 한번 구매하시면 두 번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특장 카니발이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면은 좋은 카니발 만나볼 수 있으니 한번 서원모터스 전시장 방문해 주십시오. 제대로 모시겠습니다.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